네, 오래 발효를 해서 색이 된장하고 비슷해요.
그러니까요, 까매서 <laughs> 고추장 아닌 줄 알았어.
네. 근데
5년 된 된장, 4년 된 고추장.
네.
예.
고추장도 오래 묵은 거 먹으면 위장병을 고칠 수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고추장도 저희는 오래 묵히고 있어요.
그렇구나. 예, 이거 지금, 예, 지금 맛보시라고 이렇게, 네,
다 오래 오래 묵히는 거야. 음.
그냥 맛보셔도 되고 뭐
내주셨습니다. 네.
찍어서
당근을 찍어서 드셔도 되고.
예.
맛봐봐, 맛봐봐.
그냥 입이 아는 거야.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입이 아는 거야.
저는 이거 숟갈 내가 먹었던 걸로 하면 돼.
보세요. 저는 기존에 먹었습니다.
음,
잘 안 떠지죠?
음, 음, 네.
제가 도와드릴게요.
지금 딸내미가 우리 사장님 뵙더만은 뵙고 나서 그냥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걸 막
짤 수 있으니까 예,
음,
막걸리를 좀 덜어놔야 되는데 도통 시간을 못 내가지고 지금 그냥 이만한 통에 지금 있어가지고
맛보세요. 짤 것 같아요. 당근으로 입가심하세요. 저희 고추장은 찹쌀고추장인데요.
음,
다음에 뭐 드린다 그랬으니까 그때는 좀 따라서 좀.
그 엿질금만 저희 가마솥에다가 한 9, 10시간 고아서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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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것만 넣어서 단맛은 없습니다, 별로. 그리고 좀 매콤합니다.
된장은 상불사 된장 맛하고 너무 맛있어. 그치요?
음, 음, 음. 어쨌든 해를 거듭할수록 약이니까 발효 음식.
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네.
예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예.
근데 어쨌든 뭐 학자들이나 농진청이나 뭐 이런 데 있는 박사들은 맨날 2년짜리가 제일 좋다 이러고, 저는 그건 그냥 염장해 놓은 거지 그건 발효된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니, 그건 예, 예, 그건 아니에요. 예, 예. 3년은 돼야지.
최소 3년.
네, 네. 예, 그렇게들 말씀하시던데, 어른들은. 예.
아, 고추장 저렇게 오래되면 저 맛이 나는구나. 나는 그러면요, 고추장을 그냥 버려요, 저도.
음. 사람들이 버리죠. 예, 예. 예, 아니에요. 그 약이거든요.
<laughs> 색깔도 저렇게 까매지고 또 맛도 딱 이 맛이 나기 때문에.
음, 음. 네, 네, 네. 예.
근데 된장은 맛있네, 진짜.
음, 음,
그죠?
어디
음.
된장은 상불사 된장하고 똑같아.
덮어놓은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 하미토미, 예, 된장과 고추장. 예, 지금 내어주셔서 저희들이 이렇게 귀한 걸 또 맛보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